권정희가 떠오른 산하는 착잡해진다. 주원이 옆에 있어 위로를 얻는다. 주원아 나 보내지 마. 주원이 나타나니 돌변해. 사랑해. 13회 다시 김산하 안 보내요. 주원이 있어 든든해. 평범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아빠 없는 애라고 손가락질 받고 자라게 한 것도 미안한데 이제는 엄마가 살인자래. 서연은 해준을 위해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무릎을 꿇는데 나 너 아니었으면 이 꼴 안 됐어. 그런 서연과 상반되는 이기적인 엄마. 권정희가 떠오른 산하는 착잡해진다. 강해준 때문이에요. 강하준 때문에 우리가 잘 사는 거라고요. 이에 해준이를 위해서라지만 해준의 가치를 모르는 듯한 서연의 주원은 알려줬다. 그 시각 굳이 찾아온 정희를 챙기고 있던 해준. 정희는 아들한테도 막대하는데 생판 남인 해준에게도 역시나 무례했다. 완전히 내려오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안 된다고도 했어. 산하의 거취 문제로 다시 얘기하게 된 둘. 두 사람은 팽팽히 대립하는데 엄마가 죽어도 상관없다는 거야? 네가 어떻게 엄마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죽어도 엄마는 상관없을 거라고요. 엄마까지 잘못될까봐 무서웠어요. 10년을 매일매일 무서웠어요. 근데 그거 나만 그런 거잖아요. 앞서 비교되는 서연을 보고 와서일까? 늘 참고만 있던 산하는 폭발하는 모습을 보였다. 정희가 우는 게 자식 때문에 우는 게 아니라 하자 발끈한 그녀는 산하의 뺨을 때린다. 그리고 산하는 서울에 가지 않겠다. 다시 못 박았다. 나쁜 엄마라도 모질게 대해놓고 마음 편할 리 없는 산하였지만 그래도 주원이 옆에 있어 위로를 얻는다. 웃어 보이지만 아무 말 없는 산하에 먼저 얘기를 꺼내는 주원. 나 때문에 여기 있는 거면 괜찮아. 주원은 가족을 챙겨야 한다면 가도 된다며 보내주려는데 이젠 산하가 붙잡는다. 주원아 나 보내지 마. 나 없으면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해줘. 바보냐? 나도 그렇거든. 그냥 쿨한 척 해본 거야. 정희 보내놨더니 소희가 찾아와. 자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이라도 같이 서울에 있어주면 안 되겠냐는데 엄마는 내가 없는 게 나아. 아니야. 그건 아파서 그랬던 거잖아. 산하는 재활 후 뼈, 근육, 신경이 문제없는데 차도가 없는 건 정신, 심리적 문제란 걸 알고 있었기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기로 한다. 엄마한테 오빠는 엄마 다리의 흉터 같은 거야. 흉터가 없으면 아팠던 기억도 다 잊혀질 텐데. 엄마 때문에 죽었는데 엄마가 얼마나 원망스러울까. 정신 좀 차리라고 충격요법을 썼더니 소정이 얘기로 약한 모습을 보이며 산하를 흔드는 정희. 어쩔 수 없이 산하가 또 해달란 대로 해주니 표정 싹 변하는 게 정희는 작전을 변경한 듯 했다. 그런데 주원이 나타나니 돌변해 진짜 가족한테 무슨 말을 했는지 아냐며 굳이 산하를 욕보이는 정희. 김산하 못 가요. 아줌마가 저한테 김산하 주고 가셨잖아요. 하지만 그런 말을 신경 쓸 주원이 아니었다. 너 가져. 20년 전 자신의 상처만 생각하느라 쓰레기 버리듯 산하를 자신에게 버리고 간 그때를 여전히 기억하는 주원은 그 얘기를 했다. 아줌마가 주고 가셨는데 제가 10년 빌려드렸잖아요. 그래야 김산하 마음이 편하니까 제가 빌려드렸던 거예요. 다시 김산하 안 보내요. 휘둘리는 산하의 대신 속상함을 털어놓는 주원의 모습이 다 관심과 걱정인 걸 알기에 산하는 애정어린 말로 답을 대신했다. 사랑해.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